자, 절대값 함수의 치역하고 정의역이 나왔죠. 자, 얘는 정의역이고요. 치역입니다. 자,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자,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는요. 첫 번째 우리가 꺾인 점을 찾죠. 자, 꺾인 점이 자, 마이너스 2하고 3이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2, 10 하고요. 그 다음에 자, 3,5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래프를 그려주면요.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마이너스 2, 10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5가 있습니다. 자, 요 꺾인 점을 먼저 표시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꺾인 점끼리는 직선이 됩니다. 자, 직선을 이어 주시고요. 자, 세 번째, 자, 뭐를 따지면요. 자, 3보다 클 때하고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따지면 돼요. 자, 3보다 클 때는 자, 얘가 양수, 얘가 양수니까 자, 3x, 자, 기울기가 몇이다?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요, 마이너스 3x가 돼가지고 자, 기울기가 몇이다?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가 3이니까요, 요렇게 증가하는 함수가 되고요. 자, 요거는 요렇게 감소하는 함수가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fx의 그래프 먼저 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내가 두 번째 구해야 될 건요. 자, 치역이 자, 5부터 13까지 하고 있죠. 자, 지금 5인 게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y는 5라는 직선을 그어줘 가지고요. 자, 얘가 지금 5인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몇이면 13은 여기 위에 있겠죠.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함수값이 나오도록 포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따질 수 있으면요. 첫 번째, 자, 정의역의 시작이 A가, 자, 여기가 지금 몇이면요. 자, 교점 구해주면은, 자, 요거의 그래프는 음수, 음수일 때니까 y가, 자, 음수, 음수이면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양수일 때니까 얘가 3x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럼 교점을 구해주면 되니까, 자, 요거하고 요게 13이 되니까 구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 구해주면요. 자, 얘가 13이 된 거 구해주면요. 자, 얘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게 지금 13이 된 거 구해주면요. 자, 얘가 3분의 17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케이스는요. 자, A가 자, 마이너스 3인 경우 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정의역이. 자, 그러면은 치역이 자, 5까지 포함이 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포함해야 됩니다. 그쵸? 자, 이 부분을 포함해야 되니까 B는 자, 3보다는 같거나 크고 자, 3분의 17보다 어때야 된다? 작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A하고 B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자, A가 마이너스 3이고요. B가 3일 때 뭐가 돼? 최소가 돼서 자, A 플러스 B의 최소값은 몇이다? 0이 됩니다. 구할 수 있죠. 자, 두 번째는 자, A가 마이너스 3이 아니고요. 여기 중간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봅시다. 요 사이에. 자, 여기가 A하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자, 요 부분이면은 자, 여기 요거는 지금 치역이 요 윗부분을 포함을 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은 치역이 자, 13을 포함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자, B가 무조건 뭐가 돼야 돼? 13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두 번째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A가 여기 있다고 하면요. 자, A가 자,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일 때 자, 그때 B는 무조건 뭐가 되면요. 오른쪽 끝이 무조건 여기가 3분의 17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B의 최소값은요. 자, 그러면은 얘가 3분의 8보다 크고요. 자, 얘가 3을 더해주면은 3분의 9니까 3분의 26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B의 최소값은 뭐가 되면은 가장 작은 건 뭐가 된다? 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게 최소값이 된다는 겁니다.